언니, 저희 오늘 왜 만났죠?
왜냐면 말이야. 우리 오늘 무대 위 사람들 MT 가기로 했거든. 해?
아, 갑자기 창피해졌어요. <laughs>
죽을래? 우리가 왜 만났지?
저희는 <laughs> 오늘 무대 위 사람들 MT를 가는데 내일 공연 다시 <laughs> 저희가 내일 아침 공연을 하는데 아침 공연 가는 김에 다 같이 MT를 하자고 하셔서 저희는 수업을 둘 다 수업을 하고 뒤늦게 합류하기로 했습니다.
MT.
지금 원 언니랑 혜진 언니를 기다리고 있고 나머지 분들은 다 가 계세요.
이미 이미 아니 그냥 이미 아니 그냥 자.
네. 네. 전화. 자, 여러분, 저희는 이제 원 언니랑 혜진 언니 만나가지고 <laughs>
인수야!
이제 뭐야? <laughs> 어디요?
<laughs> 아니 글쎄 여인수가 잠깐 얼굴 보러 온다고 했는데 타이밍이 완전 안 맞은 거 있죠. 실패.
저희는 그래서 소망 언니가 인수 오빠 만나러 가려다가 바로 원 언니 오셔가지고 바로 그냥 인천으로 갑니다.
바로 차를 타버렸지. 그럼
저희 일단 도착해가지고 방키 받으러 혜진 언니 가셨고요. 지금 원 언니 네, 주차 중.
주차 중. 이로리로리로리로리 로리라 로리라라 리로리로리로리로리 한 바퀴 돌아 로리라 도리라라 도착을 했습니다.
랄라리라 리로리라. 아, 저 피부 난리 났네요. 여러분, 저 피부 난리 나서 이것 좀 보세요. 화질 좋네.
뭐야?
이제 옥상으로 가서 언니 오빠들을 만나러 갑니다. 아이, 시끄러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회!
와!
왜? 이거야.
맛있겠다.
발성 뭔데?
두성.
왜? 조심하라고.
롤링핸즈 막내다. 롤링핸즈 막내다.
롤링 시오야 일로 와봐.
오, 오. 아, 우리 선배님.
그래.
내가 진짜 짝해 되게 많이 기다려. 선배님 먼저.
아, 직속 선배, 직속 선배.
되게 기분이 되게 오묘해. 나쁘지도 않고 좋지도 않아.
아니야, 좋은 거야, 좋은 거야.
야, 막내. 나 좀 있으면 퇴근할 거니까 너 이제 너 막내 아니야.
아, 우리 딱히 조금 해서 나 때문에 안 보일 텐데. 아, 언니 너무 맛있습니다.
잘한다, 잘한다. 어? 막내 어디 갔어? 막내야! <laughs> 막내야, 지금 라이벌! 막내야!
나 돌렸어. 나 해야 되면 돌려요.
지금 왔어요. 왜요, 오빠?
나 집들이가
오빠 작년에
오늘 아침. 잘 나가. 오빠 나 알려줘, 내일. 내일 내일 이래서 막 했어?
목이가 너한테 조용히 해 말고 너
조용히 해, 조용히 해라고.
일단은 전부 여자. 내가 남자니까. 두 번째는 나를 되게 편하게.
세 번째.
세 번째는 나도 뭔가 존나 막내야
아이, 땡, 땡, 땡!
벌주!
벌주! 벌주! 벌주! 아이, 뭔 소리예요?
아, 직접 선배님 빨리. 막내야!
롤! 롤!
롤링핸즈는 말합니다. 링링한 그런 기분. 아, 제가. 아이, 뭐야 이거.
롤! 롤! 할 수 있어. 롤! 롤!
롤링핸즈는 아십니까?
네, 오케이. 링!
링. 링이란 영화가. 아이씨, 아이, 아, 어려워. 아,
너 재밌어. 막내, 막내!
아, 진짜. 우리 선배님.
야, 좀 많이 못 하는데?
막내! 막내, 롤링핸즈 막내.
안 돼.
양심 있으니까 오늘
나는 여기.
맞아, 맞아, 맞아. 정확해요. 아, 이거 너무. 맞아요, 맞아요.
아, 이거 브이로그 아예 들고 가게 해야 돼.
그래, 둘이 찍으면서 오면 되겠다. 방금 뭐 하신 거예요? 지금 자켓 맞춰주고 계신 거죠? 그러고 가시면 돼요.
대선배.
걸으세요, 걸으세요. 그대로. 그대로 걸으세요. 그래야 자켓가 좀 키가 맞네. 오케이, 오케이.
나 혼자 왔다 했는데.
형이 너무.
선배 간다, 선배 간다, let's go! 와, 둘이 뭐 했어요? 아니, 5분 전에 끊었던데? 왜 이렇게 늦게 와? 바로 왔는데. 왜 이렇게 오래 걸려?
뭐 했죠, 뭐 했죠, 뭐 했죠.
뭐지, 뭐지, 뭐지?
야,
와.
야, 그럴 수 있지 않아?
지금 사람이 몇 명인데 지금 피자 두 개가 말이 돼요? 그죠? 그죠? 근데 내가 이거 부족하다고 그랬는데 오빠가! 아니야, 이걸로도 충분해. 그래서 내가 원언니 방금 오셨는데. 오빠 지금 이거 뭔지 알아? 카바체.
갔다 오면서 혜원이
구독, 좋아요,
오빠 이런 얘기 뭐 자주 하시니까.
맞아. 그래, 원래 이미지가 그러니까. 하운드 오빠의 이미지는 그러니까.
씨발 개새끼들아. 보고 있냐? 개새끼들아.
오빠 저희 구독자예요. 왜 그러세요?
야, 롤링핸즈 팬새끼들아.
저희 팬 없어요.
저희만 돌려보는데.
저희끼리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요.
이런 거 있잖아, 학생들.
저희끼리 댓글 달고 맨날 저희끼리 댓글 달고 답글 달고.
있지.
구독, 좋아요,
언니도 해야 돼.
오! 통과 아싸!
아, 기분 나빠.
여러분, 저는 안 해요.
야, 다시 해. 언니들 동시에 안 했어. 다시 해.
우리 못 봤어.
이거 봐, 언니 지금 찍고 있는데 뭘 지금 다시 해.
그럴 리가! 언니도 보세요. 통과할 수도 있잖아요.
다시 해.
따라다라단.
<laughs> 여러분, 원언니랑 같이 하면 그대로입니다.
예.
<laughs>
Get what you get. Ain't you heard of that? Look here. I don't ask for much.
구독, 좋아요, 알림.